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싹쓰리 중국어 강사 안채연입니다. 이 강의에서는 매 시간마다 주제랑 관련된 세 가지의 유사한 표현들을 정리하면서 배우게 될 텐데요. 한 삼 분 이내에 좀 짧은 강의이니만큼 너무 문법적으로 공부하려 하시기보다는 조금 헷갈렸던 표현들은 다시 한번 정리하고 또 몰랐던 표현들은 새롭게 알아가는 마음으로 좀 가볍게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일 강이니만큼 만났을 때 하는 기본적인 인사말에 대해서 배워볼까 하는데요. 아, 선생님, 니하오는 저도 알아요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니하오를 포함한 다른 표현까지 총 세 가지 준비해봤고요. 예문 같이 살펴보기 전에 저를 따라서 한 번씩 따라 말해주시면 됩니다. 제가 한번 읽으면 똑같이 읽어주시면 돼요. 갈게요. 니하오, Hi, Hello. 너무 잘 읽어주셨어요. 먼저 첫 번째 표현부터 같이 살펴볼게요. 우리 니하오는요, 말 그대로 안녕이라는 정말 기본적인 인사 표현이죠. 예문 한번 볼까요? 니하오, 好久不见 이라고 얘기하네요. 우리 好久不见 이라는 표현은 오랜만이야 라는 뜻으로 오랜만에 본 지인에게 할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예문 다시 한번 두 번씩 저 따라서 읽어주시면 되세요. 갈게요. 니하오, 好久不见. 다시 한번. 니하오, 好久不见. 너무 잘 읽어주셨어요. 그럼 이제 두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 볼게요. 우리 hi라는 표현은요, 딱 듣는 순간 정말 영어의 hi랑 똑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. 예문 보시면요. Hi, 快进来 라고 얘기를 하네요. 快, 빨리, 进来, 들어와 라는 표현이 되겠죠? 다시 한번 두 번씩 따라 읽어볼게요. Hi, 快进来. 다시 한번. Hi, 快进来. 잘 읽어주셨어요. 그럼 이제 마지막 표현 같이 볼게요. Hello. 이것도 영어에 뭐랑 비슷하신가요? 맞아요. 바로 hello랑 비슷한 뜻입니다. 거의 똑같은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예문 보시면요. Hello, 你最近怎么样? 이라고 물어보네요. Hello, 안녕 이라고 얘기하면서 你最近, 너 요즘 怎么样? 어때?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너 요즘 어때? 잘 지내? 라고 안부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두 번씩 따라 읽어볼게요. Hello, 你最近怎么样? 다시 한번.
Hello, 你最近怎么样? 너무 잘 읽어주셨어요. 그럼 오늘 배운 세 가지 표현 정리해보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가장 기본적인 중국어 인사말 니하오. 그 다음에 영어의 hi 또는 hello랑 비슷한 표현에 hi, hello까지 세 가지 알아두시면서 저는 다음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만나요. 再见!